자신의 여자를 만나면 일단 기분이 이 사주는 편해져요. 네. 왜? 자기 용신이잖아. 즐겁단 말이에요, 여자 만나면. 자기 여자. 그래요, 안 그래요, 빨간 손가락님? 틀렸으면 틀렸다고 얘기하고요. 네, 사회활동하기를 원하죠, 여자가. 그 다음에 본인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 이 사중에 경금 있죠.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사중에 경금 있죠. 아까 경금 들었다 그랬잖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금생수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보이는 곳에서 어떻게 대놓고 금생수하죠. 여자 만나면 본인이 선물 공세, 그렇죠? 뭐 해라 뭐 해라 뒷받침 지원 다 해줄 마음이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누가 될지는 몰라도 이거 여자 아주 대박이네. <laughs> 자, 즉석 여자친구 있어요? 그렇죠. 예. 이 사주는 이제 그뿐만이 아니에요. 없어요. 아니, 어떻게 여자들이 다 눈이 삐었나봐. 응? 이런 남자를 놔두고 다 어디서 뭐한대? <laughs> 예? 이 남자한테 시집가면, 네? 아주 호강에 <laughs> 겨울 텐데. 예. 자, 자기 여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원래 나중에 자기 이제 재능 가지고 사업하려는 꿈이 이제 있는데요. 자기 여자한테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아랫사람한테도 잘해요. 아랫사람한테도 잘해줘요. 아랫사람. 네. 그러니까 자기가 컨트롤하는 존재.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그 첩한테 당연히 잘하죠. 지금 임수 여기 하나 지금 또 꼬불쳐 놨잖아. 그러니까 욕심이 많죠, 여자에 관해서. 응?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운도 보면은요, 제 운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업하는 여자를 만나서 이제 가장 셔터맨 하는 것이 이제 꿈이다. <laughs> 이제 농담이고요. 자기 여자가 이제 성공하는 걸 많이 바라겠죠. 많이 지원을 해주겠죠. 그럴 수 있는 여자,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벌써 이제 개념을 어떻게 잡은 거예요? 무조건 좋다가 아니죠. 무조건 좋다가 아니죠.
나는 여자를 그렇게 하는 것을 내가 원한다지. 예, 내가 무조건 그래서 좋다가 아니죠. 근데 이 사주 문제가 뭐예요? 관성이 없잖아요. 그런 경향이 있다가 아니고 본인은 그런 사람 만나면 거기에 그냥 탁 미치게 돼 있고 관성이 없잖아요. 목이 없잖아요. 여자가. 수생목 안 되잖아요. 목이 어딨어. 지금 이제 운에서는 와 있는데 나중에는 수생목 없네요. 예. 자, 수생목은 뭐예요? 내 여자가, 그렇죠. 자식도 되죠. 예? 내 여자가 수생목 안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뭐예요? 내 여자가 내 자식 안 키워주겠죠? 관심이 없겠죠? 여자가 자기 자식은 자식인데 자식 양육에 열정을 쏟지 않을 것이다. 첫째. 둘째, 남편의 성공에 대해서 그다지 관심이 없을 것이다. 내 관성은 뭐예요? 나의 사회적인 세력 아니에요. 사회적인 세력, 성공과 이름 날리는 거죠. 관심이 없을 것이다 예요. 그러면 자, 만약에 그렇다고 쳤을 때 내 여자가 나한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니, 애도 제대로 양육 안 해준 여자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내 입장에서는. 근데 그 여자는 밖에서 잘 나가. 돈도 잘 벌고. 예. 좋은 것도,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죠. 예. 그러니까 용신이라고 무조건 좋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니까요. 다 기륭이 동수하고 있죠. 동수하고 있죠. 자, 여기에서 의문점 있으시면 뭐 질문 주시고. 문제는 지금 돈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이실 것 같고, 맨날 같으면요. 이건 이제 용신법으로 기존의 자평이라든가 이런 관법으로 사주를 보면은 뭐 그렇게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없죠. 이게 뭐 이렇게 토가, 그러니까 옛날 용신법으로 보면 토가 이렇게 왕한데 그 목이 있어야 되는데 목이 없잖아요. 수생목 해야 되는데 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용신이 없는데 뭐 사주가 별로지. 그 어쩔 수 없이 이제 조후용신을 써가지고 뭐 계수를 쓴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금수용신을 잡아가지고 이제 금운에는 좋고 수운에는 나쁘다. 뭐 이런 식의 통변이 나오겠죠. 그게 굉장히 굉장히 무식한 무식한 풀이에요. 굉장히 아주 무식한. 이게 뭐예요? 우리 육십갑자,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흉가집 귀신님. 육십갑자가 그냥 목 구분하고 화 구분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거든요. 예. 자연의 모양을 60단계로 쪼개 놓은 거거든요. 만약에 갑자 그러면, 예? 갑자하고 을해하고 똑같이 하늘은 목이고 땅은 수죠. 근데 용신법으로 해석하면 둘 다 똑같죠. 갑자의 상과 을해의 상은 분명히 달라요. 다르잖아요. 해월과 자월이 같아요. 을목과 갑목이 같아요. 단순히 이 사주 입장으로 봤을 때 정편관의 요소를 떠나서 완전히 다른 양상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자연의 어떤, 아까 사중경금처럼 만약에 사라는 것에 대한 똑같이 만약에 4월, 5월, 미월 여름이라고 하더라도, 에? 아니면 해월, 자월, 축월이라고 하더라도 똑같아요 다. 지금이 5월이죠. 4월에 저 사진 찍어갖고 왔는데 5월 가서 그 자리 가서 사진 찍으면 똑같을까요? 완전히 틀리죠? 더 무성해졌죠 여름에. 그쵸? 근데 해월, 자월, 축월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을해, 갑자는 굉장히 다른 거예요. 벌써 기운적으로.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생각을 안 하고 이제 무조건 목이다, 수다라고 식으로 풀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전혀 자연하고는 음양오행을 그 말 물어보면 다 안돼. 에? 다 알아. 음양오행은 됐고 비결을 알려달라니까요. 다 이렇게 말해. 다 안돼. 봄은 경금이 무력하니까, 목이 왕성한 계절은 경금이 무력하니까. 뭐 당연히 뭐 그건 맞는 상극의 역작용 상모 위치니까. 그래서요? 흉가집 귀신님? <laughs> 우리 저 빨간 손가락님은 공부 좀 하셔야겠네.
지금 대운이 경인에 왔어요. 기축에 왔어요. 이제 기축 가면은 저 돗자리 까실 거예요, 아마도. 소나무를 도끼로 치는데 나무가 너무 강하면 도끼날이 부러지는 상극작용, 상모작용을 생각하지 않으셨나봐요. 소나무 도끼다. 그 무슨 말이죠? 소나무를 도끼로 친다는 게 금극목 말씀하시는 건가요? 보통 이제 그렇게 이제 옛날 책들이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갑목이 있고 경금이 있으면 뭐 도끼로 나무를 팬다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바람에 이제 뭐 그렇게 어떤 한 가지 이렇게 모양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거든요. 개념을 지어버린 거거든요, 그게. 근데 이제 그렇게 개념을 지어버리면요, 뭐 그 표현이 꼭 틀린 건 아닌데 그렇게 지어버리면요, 논리의 확장이 안 돼요. 갑이라는 기운은 그 발상의 가장 첫 번째 기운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음기를 찍고 나오는 가장 강력한 기운을 말하는 것이고, 예, 기본적인, 모르셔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얘기 아닌 줄 압니다, 저도. 예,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밖에 없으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뭐 상모작용까지 뭐 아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또 그래도 기본은 또 아시는 분 같아요. 상모작용이 뭔지도 모르는데 보통은. 예, 금이라는 것은 그 수축하려고 하는 기운, 그 강력한 막 퍼져 있는 기운들을 어떻게 운동장에 예를 들면은 애들이, 예? 그 뭡니까? 막 예를 들면은 이제 막 중구난방으로 막 뛰노는데 한 사람이 가서 딱 정리를 하죠. 다들 해치 뭐야! 그래서 <laughs> 그때는 무슨 기운이 필요해요? 강력한 기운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슬슬 모이죠. 예? 기운을 이제 가장 강력하게 끌어모으는 기운이 이제 경금이죠. 그런 서로 반대 성향의 기운이 만나니까 서로 어떻게 상충을 하게 되겠죠. 하나는 흩어버리려고 하고 하나는 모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금극목이죠. 예.
근데 예전에 이제 우리 저 어렸을 때부터인지는 뭐 아니면 제가 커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최초의 역학책 본 책도 다 모든 책이 그렇게 표현이 돼 있었어요. 그렇죠. 한동석 선생의 우주변화 원리에서 금화교육 설명이 아주 잘 나왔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금화교육에 요런 어떤 금 있잖아요. 지금 여기 이 신금 자체가 어떻게 돼요? 금화교육을 지금 못 받았죠. 흉가집 귀신님 하나 알려드릴게요. 금화교육 못 받았잖아요. 금은 뭘 봐야 돼요? 화를 봐야 금화교육이 될 거 아닙니까? 금화교육의 정확한 의미가 어떻게 돼요? 금과 화가 어떻게 서로 자리를 바꾸죠, 이렇게. 예? 자리를 바꾼다는 의미가 뭡니까? 선천과 후천에서 자리를 바꾸면서 어떻게 서로 기운이 이게 뭉치는 것이거든요. 예. 금이 화를 감싸는 작용이 이제 금화작용이죠. 자연스럽게. 예. 그런데 저 금이 화를 못 보면 저 금 자체가 금화 교육을 제대로 못 본 거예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이제 상관인데 저 상관성이 병화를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수단과 수단과 어떤 삶의 방식을 얘기하는 부분이 좋아하긴 하지만 굉장히 탁월한 재주, 써먹을 만한 재주가 아니라는 거죠. 네, 뭐, 예, 이론은 뭐 그렇게 됩니다. 근데 이론은 다 아는데 이제 사주팔자 열어놓으면 그 이론을 갖다가 못 붙인다는 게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흉가집님처럼 아무튼 우주변화 원리 좀 읽으시고 그걸 자꾸 사주에다가 적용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점점 그 음양오행법으로 음양오행이 그게 이제 열립니다. 예. 그게 열려야 되는데 백날 용신 붙들고 있어봐야 천년을 공부해도 사주 안 보여요. 절대로.
예. 뭐 누가 옳래 누가 옳으네 뭐 그러는데, 저도 사실 뭐 제가 여기서 지금 앉아가지고 옳다고 주장하는 거지만, 이제 뭐 어떤 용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일단 들을 게 없어요. 일단. 예. 이제 그런 어떤 우주 변화의 원리가 됐건 음양오행법이 됐건 그런 어떤 방식을 통해 가지고 네가 옳으네 내 말이 옳으네 그 갑론을박하는 것은 뭐 틀릴 수도 있는 거죠, 제가. 그러나 그 용신법은 음양오행이 아니거든요. 육친 가지고 자꾸 하는 거잖아요. 육친만 가지고. 사주 뭐 격국 뽑고 목화 뽑을 때만 음양오행 쓰지, 실제로 사주풀이 해석에서는 음양오행이 전혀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용신은 다시 한번 하지만 그 자신이 그 추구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추구하는. 그러니까 이런 사주에서요. 이런 사주에서요. 자, 토는 무조건 기신이 되겠죠. 그렇죠? 토는 무조건 기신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저 빨간 손가락님, 대답 좀 해보세요. 예. 기신이니까 친구잖아요. 그렇죠? I love school 가서 만나는, 순수하게 만나는 친구들 좋아해요? 좋아할 리가 없죠. 예? 아, 친구하고 좋아서 죽고 못 사냐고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친구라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 없지만 귀찮아한단 말이에요. 본인 좋다고 막 친구들이 찾아오는데 본인은 귀찮고 싫잖아요. 여자하고 노는 게 더 좋잖아요. 그렇죠? 자, 간단하게 용신의 활용을 저는 그냥 그렇게만 쓴 거예요. 이제 더 깊은 차원으로 용신이 들어가면 그런 어떤 사람의 이제 감정적으로 어떻다 어떻다 어떻다가 이제 나오는데, 간단하게 그냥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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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만 지정을 해서 지금 용신이라는 것들은 이 정도 선에서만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지금 설명을 드린 거예요. 아니, 틀리면 얘기하시라니까. 틀리면.
<laughs> 제가 저기 웅진에서 이제 공개 강좌 하면서요, 이제 뭐 사주를 즉석에서 대라 그래가지고 사주풀이를 막 해주고 그랬는데, 대한민국 역술인 중에서 공개 강좌에서 모르는 사람 사주 무작위로 뽑아가지고 그 사람 직업 맞히고 뭐 하는지 정확하게 기룡하고 자신있게 맞힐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드물어요. 없는 게 아니고 드물어요. 다 맨날 강의한다 그러면 인터넷 강의 떠 있는데 뭐예요? 자기가 다 준비한 자료 가지고 와가지고는, 자료 갖고 와가지고는 이 사주는 이래가지고 남편이 죽고 이게 용신이 충해서 죽고 이런 소리 강의하고 있잖아요. 들으나만 하지. 다 듣고 그 나머지 자기가 뒷붙여서 꿰다 맞히는 그 논리가 논리냐고요. <coughs> 저는 강의를 할 때 가급적 제가 샘플을 잘 준비를 안 해요. 물론 게을러서 이제 준비를 안 합니다. <laughs> 게을러서. 예. 옛날에 준비 많이 했는데 게을러서 준비를 안 하고, 즉석에서 이제 오늘 만약에 주제라면 주제와 걸맞는 사주를 이게 수강생들한테 직접 좀 부르라고 이제 해서 그걸 위주로 이제 사주를 풀죠. 예. 아까 흉가집 귀신님 명조 어떻게 된다 그러셨죠? 뭐 물어봤죠? 아니, 난 사주 봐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같이 공부하려고 지금 이제 한번 내보시라는 거야. 사주 하나만 가지고 하면은 신뢰성이 없으니까 한 그래도 몇 개 가지고 제 주장을 펼쳐야 여러분들이 좀 믿으실 거 아니에요, 제 말을. 신묘, 을미, 을축. 어이구, 을축일간이시네. 반갑습니다. 아, 저 을축 아니에요. 저하고 을축일간하고 궁합이 잘 맞아서 반갑다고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남자분이시고, 갑오, 계사, 임진, 신묘. 아, 지금 그러면 지금 신묘년생이시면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나이가 상당히 많으신 분 같으신데? 아이고. 아, 우리 카페 이분이시구나. 그쵸? 두결님이시죠? 예, 60세 맞잖아요. <laughs> 두결님 맞으시네. 경상남도 창원시. 아, 뭐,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 그리고 60세 되신 분이 이렇게 채팅을 잘할 리가 없으신데, 맞아. 응? 막 눈물 흘리시고 60 드신 분들이 보통 그런 거 못 하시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 빨리 정체를 밝혀주세요. <clears throat> 예. 상관성이 많이 발달하셔가지고. 예. 젊어서는 고생 많이 하셨는데, 지금 대운이 무슨 대운이세요? 여기 기축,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기축? 무자? 기축대운 정도 되실 듯한데, 기축대운. 지금 기축대운 오셨죠? <laughs> 아이고. <coughs> 기축대운 아니세요? 아직 경인대운이에요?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경인대운 그러니까 아이고 소리만 나오네 그냥. <laughs> 아, 5대운이세요? 5, 15, 25, 35, 45. 아니, 55 기축대운이죠. 5, 15, 25, 35, 40, 55. 여기 55. 기축대운이시죠? 자, 보세요. 자, 이 용신이 뭐예요, 이 사주는? 이 사주가 더워요, 추워요? 뭐, 에? 더워요, 추워요? 먼저 딱 온도를 느끼셔야 된다니까, 여러분. 더워요, 추워요? 덥죠? 예. 미월에 태어났는데 이거 뭐 거의 이제 내일 모레 휴가 가야 될 때 됐는데 이거 무조건 덥죠. 예. 더우니까 뭐가 필요해요? 수 필요하잖아요. 그죠? 수가 있으나 없으나 필요하잖아요. 팔자에. 그러니까 뭐 운기약이에요. 운기약. 이 운기약. 동양 철학은 운기약이랑. 운기약인데 개수만 따지면 뭐하냐 말이에요. 수 없잖아요. 축중 계수 있죠. 그러죠? 축중 계수. 축중 계수가 용신이야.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공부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인성이잖아, 인성. 축중 계수 인성으로 쓰니까. 그죠?
인성인데 어떤 인성입니까? 축상을 가진 인성이죠. 축상. 축의 인성을 쓴다. 축상을 갖다. 축이라는 건 뭐예요? 엎드려서 쭈그라지는 음적인 학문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음적인 학문 편인성으로. 예. 이제 육친은요, 그 속성을 얘기하는 거지. 일단 축이에요. 일단 축상을 가졌어. 축상. 예? 축상. 근데 이제 편인 이게 음적인 공부란 말이에요. 음적인 공부. 음적인 공부는 철학, 종교, 뭐 이런 쪽을 말하고, 그 다음에 문서 재산이 누구 앞으로 돼 있어요? 축으로 돼 있잖아요. 축으로. 이 뭐예요? 여자 앞으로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여자 앞으로. 그쵸? 근데 그렇게 해줘야 좋겠죠? 기분이? 왜? 내 용신이잖아. 그렇죠? 제가 지금 용신의 개념을 어떻게 지금 해석하고 있어요? 좋다로 해석해요? 아니죠. 기분 좋다로 해석하고 있죠? 원한다. 어? 원한다. 돈 많이 버는 것과 전혀 지금 상관없이 해석하는 거예요. 뭐 인성을 써야 돈 번다가 지금 아니죠. 그리고 누구 좋아합니까? 속으로. 편인이면은 장인어른이고, 장인 좋아하고, 엄마 좋아하고, 그쵸? 또 누가 좋아해? 선생님 좋아하고. 그러니까 저 글씨 쓰시는 거 보세요. 나이 60이신데 저 같은 새파란 젊은 놈한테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꼬박꼬박 존중하시잖아요. 만약에 그